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자, 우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2017년으로 구약성경 창세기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총 35절의 말씀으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단락은 3개로 나누어서 공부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1절 말씀부터 20절 말씀까지가 첫 번째 단락이라고 했죠. 야곱이 라반의 집에 이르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 공부 29장 막 들어와서 지금 4절의 말씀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야곱이 길을 가다가 문득 들판에 우물을 발견하였습니다. 형제들이 쭉 양치는 사람들의 새 무리떼가 왔을 때 당신들은 어디서 오신 분들입니까? 라고 물었더니 우리들은 하란에서 온 자들입니다. 라고 답하였다라고 하는 4절까지였습니다. 내용 생각하시고요. 오늘 5절 말씀부터 들어가시면 되시겠죠? 교재는 9페이지, 단어장은 15페이지 7번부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5절 시작하십니다. それで 그래서 접속사 야코브가 야곱이. 자, 인용부호 열리면서요. 자, 밑에 줄에서 닫히는 인용부호 보이시죠? 그 양치는 목자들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하란에서 온 자들이라 라고 답하니까 이렇게 물은 거예요. 아나타가타와 당신들은 나호르노코 나홀의 아들 라방오 고존지 데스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게 사실 우리 성경 부분과는 조금 번역이 조금 달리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알고 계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사실 그렇다면은 손자라는 단어는 일본어에서는 이 꼬라는 단어가 아니에요. 손자는 마고라는 단어가 따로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왜 마고라고 하지 않고 이렇게 꼬라고 이제 번역을 했을까를 좀 이렇게 찾아보았더니 지금 야곱은요, 어머니 외가 쪽의 계통으로 이야기하지 않았고 친가 쪽에 아버지 쪽의 계통으로 지금 이야기했다고 얘기합니다. 야곱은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할아버지 아브라함 이야기와 작은 할아버지 나홀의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으면서 살지 않았을까요? 그러므로 나홀은 아브라함과 지금 형제지간인 나홀은요, 사실 이 그의 아들은 브두엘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브두엘이 라반을 낳았다고 말했어요. 그렇다면 정확히 말하면 브두엘의 아들 라반을 알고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이 브두엘보다는 아브라함과 한 형제지간인 나홀 쪽으로 말하는 것이 야곱 쪽의 입장에서는 더 많이 들었을 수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여 이 브두엘이라고 하는 어머니 쪽의 계통을 지금 뛰어넘어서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러니 여기서 子라고 하는 것을 우리 성경대로 의역하여 당신들은 나홀의 손자되는 라반을 알고 계십니까? 여기서 ご存じ라는 단어는요, 우리가 知る라고 하는 알다라는 동사 있잖아요. 이 동사의 특별 존경어, 알고 계심, 아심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알고 계십니까? 라고 尋ねると.尋ねる가 묻다라고 하는 지금 동사 2그룹 동사 기본형 と라는 조사는 가정과 결과 중에서 이번에도 역시 결과, 뭐뭐 하자 뭐뭐 했더니. 그래서 야곱이 당신들은 나홀의 손자되는 라반을 알고 계십니까? 라고 물었더니 彼らは 그들은, 양치기들은 よく知っています 잘 알고 있습니다. 라고 答える 대답하였다. 5절의 말씀입니다. それでヤコブがあなた方はナホルの子ラバンをご存知ですかと尋ねると彼らはよく知っていますと答えた。 5절 말씀이었어요. 자, 6절 말씀 내려가 보시겠습니다. 자, 6절 ヤコブは 야곱은 彼らに尋ねた 그 양치기들에게 尋ねる 물었다. 아주 간단 명료하게 물어봅니다. その人は元気ですか? 그러므로 여기서 その人는 바로 라반을 가리키는 대명사로 받아준 것이죠. 그 사람은 元気ですか 건강하십니까? 잘 계십니까? すると 그러자 彼らは 그들은 元気です 건강하십니다. 잘 계십니다. 일단 문장이 끊어졌죠. 자, 그러면서 ほら 하면서 이렇게 쉼표가 찍혔습니다. 앞에서 문장이 끊어지면서 어떠한 단어가 등장이 되고 이렇게 쉼표가 찍혔을 때는 크게 두 가지의 품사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는 접속사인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는 감탄사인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서는요, ほら는 접속사가 아니에요. 감탄사로 간주합니다. 이 ほら라고 하는 감탄사는 상대방의 주의를 끌기 위해서 그쪽을 가리키면서 쳐다보게끔 만드는 거예요. 우리나라 말로 보게 되면 저기를 보세요. 저기요. 이 정도 의역하시면 좋아요. 건강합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ほら 보세요. 娘のラヘルが, 자, 娘는 딸이라고 하는 명사고 ラヘル는 고유명사 이름인데 가운데 나와 있는 の라고 하는 이 조사는 명사와 명사 사이에 들어와 있지만 소유격이 아닌 동격으로 처리합니다. 뭐뭐인. 그 라반의 딸인 라헬이 羊を連れて 양을 連れる 데리고서 やってきますやってくる 한꺼번에 봐주세요. 그냥 오다로 해석합니다. 옵니다 라고 말하였다. 마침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도중에 보십시오. 그의 라반의 딸 라헬이 양을 데리고 다가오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였다. 6절입니다. 상황을 지금 좀 잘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스토리가 있으니까 참 재밌죠? ヤコブは彼らに尋ねた。その人は元気ですか？すると彼らは元気です。ほら、娘のラケルが羊を連れてやってきます。と言った。 자, 이제 드디어 라헬이라고 하는 인물의 이름이 처음 등장했군요. 자, 7절 말씀 또 내려가 보시겠습니다. 이거 오늘 이 부분은요, 아주 내용도 짧고 짤막짤막 하더라고요. 7절 야코브와 있다. 자, 그런데 6절에서요. 지금 라헬이 지금 이렇게 양무리를 데리고 다가오고 있다. 그러면 이야기가 뭔가 이렇게 이어져야 되는데 야곱이 갑자기 뜬금없이 좀 다른 내용을 언급합니다. 자, 인용부호 열리면서요. 7절 끝에서 인용부호 닫히는 거 보시기 바랍니다. ご覧なさい 보십시오. 日はまだ高いし 요렇게 조목조목 자르시고요. 高い는 뭐 이로 끝나는 형용사 아주 쉬운 단어이고 日라고 하는 단어는 여기서는 해 또는 태양이라는 명사입니다. 이 日라고 하는 명사가요, 뒤쪽에 나와져 있는 高い라는 형용사와 합쳐서 日が高い,日が高い 직역을 하면 태양이 높다, 해가 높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해가 높이 떴다는 것은 하늘 중천에 해가 떠 있다는 소리니까 이 말은 바로 우리 성경처럼 한낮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まだ라고 하는 말이 중간에 삽입되어져 들어간 것이고요. まだ는 아직이라는 말이고 뒤쪽에 나와져 있는 이 し라는 조사 또 잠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し는 조사입니다. 이 し라는 조사는요, 앞쪽에 보통 이렇게 기본형이 연결이 많이 됩니다. 꼭 기본형만 오는 건 아닌데 저는 지금 대체적인 걸 말씀드려요. 정확한 뜻은요, 뭐뭐인데다가 뭐뭐한데다가 이런 식으로 직역하는 것이 원래 정확한 뜻인데 보통 이렇게 직역하지 않습니다. 그냥 뭐뭐인데 뭐뭐하고 이렇게 해석을 많이 하죠. 여러 가지 상황이 복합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하거나 앞에 내용에다가 또 뭔가 첨가 추가되는 내용이 나올 때 し라는 조사를 사용하거든요. 그러면 보십시오. 해는 아직 높이 떠 있는 데다가 群れを集める時間でもありません. 자, 何々でもありません. 이것은 한꺼번에 묶으셔야 됩니다. 뭐뭐도 아닙니다 라는 말이에요. 앞쪽에 명사, 품사 나온 것 보이시죠? 뭐뭐도 아닙니다 이렇게 되면 도에 해당하는 조사는 그냥 모라는 조사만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렇게 될 것 같은데 뭐뭐도 아닙니다 할 때는요, もありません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もありません 그러면 뭐뭐도 없습니다라는 말이 돼버려요. 이렇게 쓰시면 안 되는 거예요. 뭐도 아니다. 나는 일본 사람도 아닙니다. 중국 사람도 아닙니다. 私は日本人でもありません。中国人でもありません. 아주 쉬운 문장으로 이렇게 예를 들 수가 있는데 물에 무리를 集める 모으다라고 하는 이 그룹의 하일단 동사죠. 타동사입니다. 무리를 모을 시간도 아닙니다. 햇볕은 지금 쨍쨍 떴고 한낮인데 그의 그 양무리를 모을 시간이 지금 아닙니다. 이 말을 이제 조금 반어법으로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羊に 양에게 水を飲ませて 그러면 지금 양무리들이 지금 이렇게 우물가에 엎드려 있다고 했습니다. 많은 양무리가 모여서 한꺼번에 물을 먹이려고 지금 이 목자들은 그걸 기다리고 있는데 야곱이 그걸 지금 좀 다른 의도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이런 일을 하고 있느냐? 예, 양에게 물을 마시게 하고, 예, 이렇게 기다리게 하지 말고 양들도 더우니까 빨리 양에게 물을 마시게 하고, 草を食べさせに戻ってはどうですか? 라고 했어요. 일단 食べる라고 하는 먹다라고 하는 이 그룹 동사에서 る를 떼어내버리고 させる라고 하는 使役 사역형의 조동사, 먹게 하다라는 말이죠. 草を食べさせる라는 말이니까 풀을 먹게 하다라는 말은 의역하면 풀을 뜯게 하다. 동사의 ます형의 に라는 조사, 이 부분에서 に는 목적으로 해석합니다. 풀을 뜯으러 戻ってはどうですか? 여기서 한 가지 챙겨주셔야 될 문형의 숙어가 있습니다. 何々てはどうですか? 라고 하는 말은요, 뭐뭐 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라는 말이에요. 戻って는 기본형이 戻る가 기본형이죠. 이 1그룹 동사죠. 사전상의 직역은 되돌아오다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땡볕에다가 양들을 이렇게 한꺼번에 모아둘 것이 아니라 빨리빨리 물을 마시게 하고 풀을 뜯으러 가게 하여 돌아오게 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지금 야곱은요, 라헬이 이쪽으로 다가오고 있다라고 하는 목자들의 이야기를 6절에서 듣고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가? 목자들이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땡볕에. 그래서 야곱은 라헬이 이곳으로 우물로 오기 전에 빨리 이 목자들을 양들이 물 먹게 하고 빨리 풀을 뜯으러 다른 곳으로 보내고 라헬과 이 우물에서 단독적으로 만날 의도를 내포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학자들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사람이 많은 것보다는 라헬과 그냥 단독으로 있는 게 말하기가 더 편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도가 아닐까 이렇게 얘기해요. 7절입니다. ヤコブは言った。ご覧なさい。日はまだ高いし、群れを集める時間でもありません。羊に水を飲ませて草を食べさせに戻ってはどうですか? 자, 이렇게 야곱이 목자들에게 이야기를 하였더니, 그러면 목자들이 그렇게 하면 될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목자들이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すると 그러자 彼らは 목자들은 말하였다. 자, 당연히 인용부호 열려야 되겠죠. 자, 이번에는 목자들의 말하는 인용부호. そうはできません。そう 부사입니다. 그렇게는 できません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는 못하겠습니다.
群れが皆集められて集める 모으다라고 하는 이 그룹 동사에서 る를 떼어내버리고 られる로 바꿔서 受け身 수동형으로 바꾸면 모으다가 아니라 모이다라고 하는 자동사의 의미로 해석이 바뀌고 무리가 모두 모여서 井戸の口から 우물 입구로부터 石を転がすまでは까지 하면서 끊어졌어요. 이게 지금 조사로 문장이 끝나게 되면은 조금 어색하다고 했죠. 転がすまではそうはできません. 이렇게 지금 도치로 해석하셔도 좋습니다. 무리가 모두 모여 우물 입구에서 돌을 굴릴 때까지 우리는 그때까지 그렇게는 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못하겠다는 것은 양들에게 물을 그때까지는 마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それから 그리고 나서는 양들이 모두 이 우물가로 모이고 나서 羊に水を飲ませるのです. 使役 사역형 들어왔죠. 그리고 나서 다 양들이 이쪽으로 모이고 나면 그 양들에게 물을 마시게 할 것입니다. 8절 말씀입니다. すると彼らは言った。そうはできません。群れが皆集められて、井戸の口から石を転がすまでは、それから羊に水を飲ませるのです。 자, 우리가 오늘은요, 5절 말씀부터 시작했는데요. 일단 8절 말씀까지, 여기까지 한번 또 잠시 끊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다음 시간 또 연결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긴 시간 고생 많이 하셨어요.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